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세상사 인상사 살아가면서 좋은 그런 인연이 돼야 될 텐데 정말 왜 천체태양계 수만 부리의 행성들은 동전의 양면처럼 슬픔이 있으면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으면 헤어짐이 이별이란 너무나도 이것 또한 태양의 어머니를 중심으로 한 모든 생명체들에게 하나같이 주어진 운명입니다. 운명이 뭐예요? 죽음이에요. 왜? 죽지 않고 영원 불멸로 놔둔다면 요 조그만 지구촌에 2만 년하고 7천 년밖에 안 된 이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 아마 여러분들 답이 나오실 겁니다. 돈 많고 권력 가진 금통을 가진 자는 천년 만년 영원 불멸처럼 살고 싶죠. 저부터도 말입니다. 저의 정신세계부터 말입니다. 그래서 운명이란 두 글자를 준 겁니다. 바람과 같이 왔다. 바람과 같이 지금 저쪽에서 바람이 저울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슬픈 인연이든 사랑의 인연이든 운명이라 생각하시고, 제가 그런 호스피스 병동에 봉사활동을 많이 가봤어요.
어떤 분은 그냥 운명이기 때문에 참 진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고 좀 돈폭이 하나 있고 뭐 좀 있는 분은 그냥 눈물을, 예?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후회 아닌 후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는 천체태양계 지구자연의 법칙과 규칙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옆에 있는 분이 아이 사람아, 예? 영원히 영원히는 없다. 아, 죽을 때가 되면 죽어있지. 예? 뭘 울고 불고, 어? 돈 금덩어리 가지고 오러 갈까래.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정말 그날까지 정말로 아무 말 그대로 세상사 인생사는 영입니다. 여기 지금 바람이 불어서 절로 지나가지 않습니까? 인생도 저기서 왔다 저렇게 가는 겁니다. 하단에 찌푸린 날씨에 정말 습도가 높고 텁텁한 날씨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사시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